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이소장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디스플레이텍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예요? 최근에 현대자동차 관련주죠. 관련주로 굉장히 큰 급등을 했는데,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보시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주가의 위치를 좀 아셔야 돼요. 이제는 주가의 위치를 아셔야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과연 최근에 하락이 왜 일어나는지 와 앞으로 주가 전망에 대한 말씀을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셔서 끝까지 여러분들 시청을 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이 디스플레이텍을 분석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고, 제가 또 중간에는 영상은 제가 정부 정책 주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중간중간 저랑 소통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여기 번호 있잖아요. 여기로 그냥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순차적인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디스플레이텍의 이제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의 모습인데 차트를 조금만 더 작게 해볼게요. 이제 이 종목의 이제 월봉의 이렇게 모습을 딱 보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뭘까요? 뭐예요, 여러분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생각이 먼저 들어요. 월봉의 모습을 보니까 아직은 상승하기 좀 이른 것 같아요. 왜? 점점 점점 아직도 고점이죠. 그다음 고점, 크게 고점을 이걸 돌파를 못하고 있어. 얘가 여기를 돌파를 해야 아무래도 이 전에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데 이 전 정상 자체를 아직도 돌파를 못하다 보니까 주가 자체는 이렇게 하락 추세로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문제가 뭐냐면 매물대야. 매물대가 너무 세. 왜냐면 이 종목의 문제 딱 매물대예요. 여기에 매물대가 이렇게 단측 쌓여있잖아. 그런데 여기서 이 매물대를 소화 못하니까 여기서 또 한번 매물대를 만들어 버린 거야. 그러면서 얘가 올라가기에는 너무 벅차지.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좀 횡보라도 만들었지. 횡보라도 만들면서 좀 물량을 소화했지만 지금은 단기적인 물량 소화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 상승할 수가 없는 흐름이에요. 여러분들이 현실을 아셔야 돼. 나는 더 갈 것 같은데 왜 또 이 소장이 안 간다 그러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우리가 현실을 알아야 돼. 대신 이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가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갈지 이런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자, 봐요.
이거는 이제 없다 치고 최근의 흐름만 봅시다. 최근의 흐름만 이렇게 봐요. 이게 잘 상승을 했다가 내려갔어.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여기 안착이 중요한 거야. 9,100원, 뭐 9,000원 정도의 안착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그러면 이거 안착을 해야 돼. 이 종목이 안착을 해야 돼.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하나 알고 가야 돼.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예. 장대 양봉. 자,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요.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면 항상 여러분들은 여기에 절반을 듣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잘 지지되면 주가는 반등이 나오고 여기를 이탈하면 급락이 나오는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봐도 돼. 여기서보다 봉 절반 잘 지지, 그쵸? 애들 이렇게 하나의 봉 절반 지지, 그쵸? 여기 절반 지지하면 반등이 나오지 여기 이탈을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결국 뭐냐면 이번 달 봉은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주봉에서 좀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으로 가면 주봉의 모습이죠. 주봉의 모습인데 우리가 선을 하나 그어놔야죠. 어떤 선? 9,100원의 선을 그어 놓습니다. 9,100원의 선을 그어 놓고요. 선을 그어 놓고, 자, 따로 뭐 그을 만한 선은 없죠. 그리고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이거단 말이야. 여기 절반이란 말이야. 이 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 7,100원, 7,100원. 그러면 9,100원, 7,100원을 일봉이 보세요. 9,100원, 7,100원을 일봉이었습니다. 9,100원, 7,100원을 긋고요. 자, 제가 이제 일봉에서 설명드릴 거는 이제 단기적인 고점에서 나타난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약속한 대로 정부정책 수혜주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정책 수혜주를 제가 여러분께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요즘 사회적 이슈가 뭐죠? 뉴스면을, 사회면을 만약 막 뭐죠? 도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전세사기. 전세사기 이슈야. 그렇죠? 맞아요. 전세사기 이슈야. 그러면서 요즘 피해자들을 위해 보상안을 마련한다든지 정부 정책을 수립을 하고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아니, 뭐 전세사기 관련주가 있어요? 뭐 이게 뭐라고 이 관련주가 나올 수 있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분명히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자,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틀려지실 거예요. 자, 보시면 자, 이미 대법원에서는 시간차 전세사기 예방 블록체인 도입을 본격 논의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난해 3월에 발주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 블록체인이다. 보다 IT 기술을 접목을 한다는 거야.
이거 굉장히 이슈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도입 시 여러분들 잘 봐요. 도입 시 부동산 등기부등본의 위변조 문제가 개선된다는 실질적인 문제가 여러분들 전세사기의 문제가 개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야? 이거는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지. 무조건 사야지. 사전 예방주인데. 자, 그럼 보면 저희가 이 종목을 샀어. 여러분들도 사셔야 돼. 그래서 제가 종목명을 가린 이유는 여러분들께 뭐 이렇게 그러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다 종목명을 오픈하면 우리가 유튜브를 많이들 보시잖아. 그러다 보면 수급에 왜곡이 일어나서 갈래도 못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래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래도 제가 가려놓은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셔요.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그냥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려요. 뭐 어렵지 않잖아. 그 다음에 여당 전세사기 TF팀도 구성을 했고 기본적으로 차트가 매물대를 다 소화한 모습이에요. 매물대를 소화한 모습이고 기본적으로 흐름 자체가 너무 잘 나왔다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다 오늘 조정의 흐름이 이렇게 나왔어요. 조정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가죠. 이 종목 사요. 제가 일부러 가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셔. 그리고 실적도 너무너무 좋게 나왔고 그래서 이 종목 꼭 우리 매수해서 한번 수익 뭐 100% 우습지 않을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쵸? 그리고 이제는 오늘 여기를 지지를 했잖아. 그쵸? 올라가면서 지지를 해주기 때문에 봤잖아요. 제가 이거를 미리 그어놨잖아. 그쵸? 미리 그어놨는데 여기를 오늘 갭상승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결국 얘는 여기만 잘 지지를 해주면 돼. 어디? 우리가 7,100원 부근만 잘 지지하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생각을 합시다. 얘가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를 이렇게 못 뚫고 다시 내려오잖아. 이때는 뭐다? 미련 없이 놓아주자. 놓아줍시다. 놓아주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설명까지 좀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저 이 소장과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 이상으로 디스플레이텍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